주시옵소서. 입을 잡고 있는 거 다 걷어달라고 그러라. 입을 잡고 있는 거 다 걷어주시옵소서. 목을 잡고 있는 거 다 걷어달라고 그러라. 목을 잡고 있는 거 다 걷어주시옵소서. 입안에서 역사하고 있는 거 다 걷어달라고 그러라. 입안에서 역사하고 있는 거 다 걷어주시옵소서. 예수 예수 예수에서 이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맡아주시옵소서. 이니하르라 예수 예수 예수. 오늘도 말씀과 능력과 권능으로 너에게 이르며 증거하리니 감사하라. 감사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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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모든 거 아버지께 맡겨옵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이라 하십니다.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아멘. 네, 손 들고 감사하시고 각자가 받는다 하시면 누구한테 물어요? 각자가 물어보세요. 감사합니다. 내릴 때 도와달라고 하세요. 도와주세요. 네, 저에게는 예수님께 물어보라 그랬었고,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하는 건 여기 오는 것을 말씀, 오는 자가 있다고 하시고, 예수께서 배에 올라 앉으시고 하는 것은 어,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고, 온 무리는 해변에 앉아, 어, 해변에 섰더니 하는데 이것은 아직 세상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했어요. 네.
아, 예수님께 여쭤봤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어, 말씀을 듣고자 이곳에 왔다 그러고 또 이 시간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인 저희들을 말씀하신다고 하십니다.
어, 저에게는 많은 무리가 앞으로 여기 올 거다는 걸 말씀하시고요. 어, 너는 예수님께 딱 붙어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저는 예수님께 물었고요. 아, 이 보화기도원 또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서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에도 큰 무리가 예수님께 모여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예수님께 물어보라고 했고요. 어, 진실되게 살면은 그 예수님이 복을 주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예수님께 여쭤봤고 그 큰 무리 가운데 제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그다음에 말씀을 잘 들으라고 하시고.
감사합니다. 저도 예수님께 여쭈어봤고요. 그 해변에 섰던 일을 주시면서 그 그림을 보여주시는데 아, 넓은 해변가에 많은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서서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왜 보여주시는지 물었더니 구원받을 사람의 수가 차기까지 기다린다 하십니다.
예, 저희, 저, 저도 예수님께 물어봤는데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이 말씀은 오늘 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온 것을 말하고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라고 하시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열고 회개할 때 우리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섰더니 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은혜를 받을 수 있게 하나님 은혜 강가에 왔다 이 말씀을 말씀하신다 하십니다.
예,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어, 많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고자 원하고 많은 사람이 모여들고 은혜가 충만할지라도 내 자신이 마음을 열고 또 하나님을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을 경우에는 아무 쓸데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에게는 하나님께 물어보셨고 어, 해변에 서야 말씀을 들을 수 있다 하시고 끊임없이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하라 하시고.
어, 저, 저도 예수님께 여쭈었는데요. 이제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든다는 것은 이곳에 모여든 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신다고 하시고 그 중에 모인 자들이 오늘 어, 예수께서 배에 올라 앉으시고 이것은 우리가 이곳에 와서 하나님 앞에 앉아서 예배드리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온 무리는 해변에 있었다, 무리는 해변에 있었다는 것은 어, 모든 사람들이 말씀을 듣지만 그 가운데서 어, 이렇게 무리가 되지 말고 어, 서, 그냥 서서 어, 듣는 자가 되지 말고 모든 어, 삶으로 어, 행동으로 하나님께 말씀으로 보여주는 삶이 되라 하십니다.
어, 저도 예수님께 물어보라 하셨고요. 어, 오늘 앞에 어, 예배드리러 나온 것을 말하고 있다.
어, 하나님 믿고 따라가고 항상 기도를 하라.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보화기도원이 예수님 사신 데니까 비 온 자리에서 오늘도 많은 무리가 모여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큰 무리가 이곳에 많이 올 수 있도록 회개하고 또 중보기도를 많이 하라.
주께서 늘 항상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고 감사하라.
저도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어, 저기 씨를 뿌리는데 왜 어, 내 말이 없고 이러하니까 내가 무리해서 다닌 걸로 하면 때가 있다. 네가 아무 염려하지 말고 내 하라는 대로 믿고 따라오면 된다. 다 내려놔라 하시고.
저희는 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큰 무리들이 많이 모여들도록 어, 영혼들을 위한 기도를 많이 하라 했습니다.
음, 저도 예수님께 물어서 물었는데 어, 심령을 들여 <clears throat> 말씀을 사모할 때 예수님께서 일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어, 깨닫게 하신다.
말씀을 잘 받아들이라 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요. 어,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은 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원수들이 와서 시험한다 했습니다. 의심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또 다투기도 하고 하는 여러 가지 원수들이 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걷어달라고 기도는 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어, 그런 기도에서 오늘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죽어가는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살려서 당신의 나라를 채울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에서 각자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시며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사랑의 사랑을 더하여 주셔서 만사가 복되고 만사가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디시엘엘아이디에스에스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옵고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나이다. 아멘.